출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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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하라. 장난감 밑에 사람이 깔렸다.
어디로?
장난감 밑에 사람이 깔렸다. 빨리 구출하라.
그건 뭐, 그건 뭐라고요?
피아노 있는 장난감 상자에 사람이 깔렸다. 빨리 구출하라. 빨리 구출하라.
이렇게 좋겠나?
워키토키 놔두고 빨리 구출하라.
빨리! 빨리.
장난감 밑에 사람이 깔렸다. 빨리 구출하라. 빨리 구출하라. 출동하라. 빨리 출동하라.
위우, 위우, 어딘데요?
어디 있다 그랬어 아빠가?
몰라요.
장난감 밑에 깔렸다 그랬잖아.
어디 장난감.
장난감. 피아노 장난감 밑에.
응? 어, 보인다. 우유. 삐뽀, 삐뽀.
구출했어?
네. 엄마다.
응.
풀리다. 또.
구출했어? 자, 다시 이제 다시 본부로 돌아가.
그럼.
워키토키 들고. 그럼 아빠 출동하라고 하면 또 출동해.
응.
복귀해.
나도 나도 아빠.
음.
알았어. 아빠 사진 어디지? 지다 다시.
음. 음, 알았어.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하라. 자동차 밑에 사람이 깔렸다.
어디 자동차인데요?
자동차 밑에 사람이 깔렸다.
그거 뭔데요?
자동차 밑에 사람이 깔렸다.
자동차요?
자동차와 자전거 사이에 사람이 깔렸다.
그건 뭔데요?
빨리 구출하라. 어?
그건 뭔데요?
어딘지 네가 찾아야지, 구조대가. 신고가 들어왔다. 자동차와 자전거 옆에 사람이 깔렸다.
빨리 후쿠다 빨리.
빨리 출동하라. 어디 있어, 보마. 빨리 찾아, 사람을.
어, 보인다. 보였다.
빨리 구출하라.
맹말. 됐다. 막혔어. 됐다. 삐뽀 삐뽀. 위. 위우 위우 위우.
구출했으면 보고를 해야지.
그건 뭐예요?
눌러가지고 구출했습니다라고 보고해야지.
부자쌤이야.
이걸 누르고 워키토키로.
말을 해.
라라라라.
똑바로 누르고. 응급차에 실어서 병원으로 이송하라.
이사?
응급차에 실어서 병원으로 이송하라.
이사요?
이송, 이송.
이건 뭐예요?
옮기라는 거야, 병원으로. 응급차에 실어서 병원으로 빨리 이송하라.
삐용 삐용. 워키토키 챙겨봐요.
이제 너는 본부로 돌아가, 헬리는.
바지 바나나야.
거기가 병원이야? 응. 거기 환자 내려놓고 가.
위, 위. 어떻게 빼고 나지?
갖고 와. 이리 가져와. 안 빠져?
응.
자, 너도 이제 가 있어. 아빠한테 주고.
응?
아빠한테 줘. 아니, 사람을. 자, 이제 빨리, 빨리 본부로 가. 돌아가. 아빠가 출동하라고 하면 빨리 출동해. 가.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하라. 사람이 깔렸다. 사람을 구출하라.
어디? 너?
어딘지 모른다. 사람을 찾아라. 구출하라.
워키토키는
그 놔두고 이제 사람을 찾아라.
어디 아빠가 났는데요?
찾아봐라. 힌트.
네?
힌트. 하얀색이다.
어디 하얀색?
하얀색 있는 곳에 사람이 깔렸다. 빨리 찾아봐라.
하얀, 어디 하얀색? 여기요?
찾아봐라.
어? 없는데요? 어디 하얀색이라고요?
하얀색 있는 데를 쌤이가 찾아봐야지. 여기저기.
어디가 하얀색인데요?
잘 찾아봐.
여기에요?
찾아봐.
맞다. 왜? 위, 위, 우. 또 바나나 달라 나도.
엠버에 실어서 병원으로 이송하라. 엠버에 실어서 병원으로 이송하라.
있어요?
이송. 뽀미 빨리 출동해야지.
여기 있어, 엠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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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해?
아니.
응, 빨리 빼. 아직. 이제 씻고 빨리 가. 안녕. 알리지 안녕. 응. 아빠, 아빠도 아빠.
갖고 와.
오빠.
자, 너도 이제 본부로 가.
어?
저기 가, 본부로 가.
왜 아빠?
응, 아빠 출동하라면 또 출동해.
응?
가, 빨리 가.
반, 아빠, 따진 또띠다야, 아빠.
<laughs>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빠,
출동하라고 하면 빨리.
따진 또또 따지야야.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하라. 환자가 산에 올라갔다가 길을 잃었다.
어디 산, 어디가 산인데요?
출동하라. 높은 곳에 있다. 환자가 높은 곳에 올라갔다가 길을 잃었다.
어?
그건 구급상자잖아.
구급상자.
환자를 빨리 찾아라. 환자가 지금 길을 잃었다.
어딘데요?
높은 곳에 있다.
어디 높은, 높은 곳이 바로 미끄럼틀이에요?
더 높은 곳이다.
네?
그거보다 더 높은 곳이다.
여기에요? 뭐? 헬리가 갈 수 있는 데 있어요?
음.
로이 소방차는요?
엠버는 준비해라. 이송을 준비해라.
우리 우리 헬리 벌써 가는데.
위우 위우 위우.
위우 거기야?
응.
응? 알았어. 그럼 끊어. 위우 여기야.
알았다, 아따 받아.
위우 위우.
빨리 밥에 뚜뚱해.
알았어.
무전기를 가져가야지, 쌤아. 무전기를 가져가야 출동하지.
아, 무전기가 깜빡하고 그만.
음.
뭐?
아빠는 잘라다요.
됐어. 아빠한테 이송하고 빨리 가. 이제 봄이도 가.
왜?
가, 봄이도 가.
바다진 뚜띠다요, 아빠.
음, 알았어. 빨리 가.
알았어? 아빠 알았어?
음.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하라. 빨리 출동하라.
깔렸다.
어, 어디요?
사람이 깔렸다. 신고가 들어왔다. 사람이 깔렸다.
어딘데요?
잘 찾아봐라. 봄이도 빨리 출동해서 사람을 찾아봐라. 사람이 깔렸다. 건물 안에 갇혔다. 건물.
어디 건물인데요?
건물 같은 곳에 갇혔다.
여기에요? 건물이?
물어보면 안 되지. 네가 찾아야지.
네?
힌트 줘?
네?
힌트 줘?
네?
힌트를 주냐고.
응.
사람 얼굴 같은 건물에 깔렸다.
네?
사람 얼굴 같은 건물에 깔렸다.
서로 얼굴이 건물이 어딘데요?
네가 찾아야지 그걸.
아빠?
봄아 뭐해? 거기 아니야.
여기 물총 들어있는데요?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요?
잘 찾아봐 네가. 사람 얼굴 같은 데가 뭐야?
어디예요?
봄이가 잘 찾아봐.
건물 밖에요?
사람 얼굴처럼 생긴.
저기 뒤에요?
아니.
그러면요?
네 가까운 곳에 있어.
어디 가까운 구조대.
너 가까운 곳에. 사람 얼굴이 뭐야? 사람 얼굴.
네?
사람 얼굴.
몰라요.
사람 얼굴처럼 생긴 게 뭐가 있겠어?
여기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뭐가 있겠어?
몰라요.
가면 있잖아, 가면.
가면 건물 서로 있는데요. 여기에요?
봐봐, 거기 있는지.
보이는데요?
그럼 구해줘야지, 뭐하니? 빨리 구해줘야지.
구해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봄이 빨리 출동해야지, 봄이도.
알았다. 여기 있어. 어때? 어떡해?
차가 고장났다. 차가 고장났다.
아빠, 왜요?
오늘은 여기까지.
왜요?
수고했다. 오바, 쉬어라.
왜 쉬, 쉬고 다시 올 거예요?
음, 좀 쉬어 이제.
왜요?